네, 안녕하세요. 미스터준서의 준서입니다. 오늘은 제가 유튜브를 찍고 제 친구들과 함께 유튜브를 찍으려 합니다. 그럼 제 일단 전 미스터 준서고요. 제 친구를 소개해드려요. 일단 지금 유튜브를 찍고 있는 폴라리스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그 제 친구 김태현입니다.
안녕하세요.
그러면 오늘 쪼이와 술래잡기를 해, 아니 숨바꼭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형! 형, 형, 형!
그러면 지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 친구 태현님은 숨으로 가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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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저희는 쪼이를 유인하겠습니다. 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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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봐. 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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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이가 왔습니다. 쪼이가 왔고요. 제 친구도 폴라리스님도 왔습니다. 그럼 바로 문을 닫고 태연아 됐다고 하면 아! 이렇게 얘기해. 그럼 바로 영상을 찍겠습니다. 바로 쪼이입니다. 쪼이. 쪼이는 지금 자기가 갇힌 걸 알고 있을까요? 쪼이는 지금 출구를 찾고 있습니다. 그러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을 열었어요. 음, 태연이는 어디로 갈지?
난 여기 있어.
일단 저희가 계속 모여있던 곳으로 일단 찾습니다. 계속 찾고 있네요. 어?
어, 어?
어?
쪼이?
눈치챘나요?
어, 쪼이 여기 있어. 쪼이 여기 있습니다.
어?
어, 여기 없어요.
이분은 없어요. 없습니다. 어?
어, 어딨죠?
어디가 계속 두드리는 소리 나는데? 어? 어, 어, 딴 데로, 딴, 다른 곳으로 가고 있습니다.
어디 있죠?
어, 소리가 나고 있습니다.
오!
어, 저기 찾나요? 찾았나요? <laughs> 찾았어요.
찾았어요. 쪼이 찾았어요.
찾았어요.
잘 찾았습니다.
찾았어요. 이번에는 폴라리스님이 숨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 같이 가세요. 그, 아! 하면 되죠?
네. 자, 일단 이쪽으로 일단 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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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쭈.
자, 유인하세요. 유인, 유인, 유인. 가라, 가라.
문을 닫겠습니다. 빠바바바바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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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쪼이가 계속 날뛰고 있습니다. 쪼이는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지금 태연님은 쪼이랑 계속 놀고 있습니다.
어. 쪼이, 쪼이.
여러분, 그럼 바로 한번 찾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문을 여겠습니다. 쪼이는 출구를 하고 일단 나가려고.
쪼이, 재민이 형, 재민이 형.
난 첫 번째 코스는 못 찾았고요. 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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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봐. 저희가 들어가겠네요.
아, 쪼이. 아, 거긴 없어요. 거긴 없습니다.
이쪽은 없어요. 어?
어, 여기 뭡니까? 어디 있습니까? 한번 계속 뜯어주세요.
이상하지 못하고 돼 있어요. 어딨나요? 소리가 나고 있어요.
아, 저기.
찾았어요. 찾았어요.
저희 명탐정이네요.
잘했습니다.
이번에는 제가 한번 숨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명탐정이에요. 네. 내가, 내가 저가 저가 카메라 줄게. 내가 줄게. 자, 쪼이 일로 와.
쪼이, 쪼이,
쪼이 쪼이 쪼이. 자, 쪼이 쪼이 데리고 쪼이 여기 있습니다.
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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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이,
네, 가주세요. 자, 쪼이.
쪼이, 쪼이, 쪼이.
자, 쪼이.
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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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이.
자, 태연님과 놀고 있습니다. 쪼이는. 쪼이가 귀엽죠? 네, 쪼이 귀엽죠? 에이!
네, 찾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찾으러 갈게요. 자, 갑시다.
됐습니다. 갑시다. 갑시다.
자, 쪼이. 자, 여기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지금, 예, 저희가 놀던 곳에서 지금.
아, 여기. 네, 두드려주세요. 어, 소리 났어요.
어, 쪼이, 뭐 하죠? 뭐 먹었나요? 어, 아, 발냄새 찾고 있나요?
한 번 더 두드려주세요. 어, 소리 났습니다.
어, 어, 여기 좀 감을 잡은 것 같은데.
저기 출동.
어,
어, 여기. 여기 저희가 한 번 더 두드려주세요. 아, 이게 어디입니까?
어, 어,
어, 눈치, 눈치, 어, 눈치, 찾았어요!
눈치 보나? 아, 찾았어요.
찾았습니다.
미스터 준서님 여기 있어요.
쪼이!
네, 미스터 준서님 여기 있죠. 네.
이것으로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이번에는 이번 영상은 쪼이와 저희들의 숨바꼭질이었습니다. 안녕!